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진주 전년교회에서 어, 전년교회장을 하고 있는 도미야마 마사히로입니다. 오늘 어, 휴명 이 세 그리고 전도에 관련해서 어, 사례 보고를 어, 공유해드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먼저 오늘은 그 진주교회에서 진행된 어, 전령 헌신 예배하고 어, 원리 양육 십육 주 공과에 관련해서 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진주 그 전령 헌신 예배입니다. 어, 진주 전령 헌신 예배는 네, 전정호 목사님이 어, 제안해 주셔서 어, 시작을 했는데요. 이 예배는 어, 주로 전령과 성화들이 중심이 돼서 찬양, 효정보고 어, 그런 화동 시간을 어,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에 어, 모집 그리고 동원하느라 또 타 지역에 있던 그런 휴면, 휴면 진주 청년들도 그리고 어, 덕분에 휴면 청년 그 여덟 명이 더 참석할 수 있는 어, 그런 가운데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어, 이번 학기 그 헌신 예배를 어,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번 학기 목표가 축복 이세로서의 어, 정체성을 깨닫게 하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이 예배도 준비했는데요. 그 예배 속에서 효정 간증 그리고 제가 어, 전년교회장이 설교하고 그리고 파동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효정 간증은 진주 자휘경 어, 전년이 어, 사십 일 수련 갔다 와서 그 간증을 했고, 그리고 어, 원주교회에서 소속하고 있지만 어, 지금 경상, 경산 군립대학교에서 어, 공부하고 있는 성윤아 학생이 십육 주 원리 양육 어, 공과에 대해서 어, 간증을 했습니다. 특히 자휘경 어, 전년은 사십 일 수련을 통해서 원래 부모님들이 위하여 사는 그 삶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부모님들이 열심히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해를 잘 못했는데, 근데 사십 일 수련을 통해서 사십 일 수련에서 하는 그 봉사들을 하면서 또 위하여 사는 그 삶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이렇게 가치가 있는 거구나 하는 것들을 또 몸으로 느끼게 되고, 또 앞으로 자기가 이런 미래에 어, 가야 되겠다, 이런 걸 하고 싶다 하는 것들을 또 긍정적으로 어, 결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니 어, 그런 내용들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성윤아 학생은 원리 양육에 관련해서 그 시간에 또 원리에 대한 토론, 그리고 원리 양육은 어, 에이코 전년 부장님이 주로 하시는데 그 부장님, 부장님하고 일 대일로 어, 같이 대화를 하면서 모르는 것들을 같이 풀어가면서 또 신앙생활의 그 기본을 배워가는 그런 어, 시간을 가졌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원리의 가치가 어떤 거고, 그리고 자기가 생활에서 어, 원리를 살리면서 또 살아야 되겠다는 결의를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어, 성화와 그 청년이 중심이 돼서 이제 찬양팀을 구성해서 찬양의 시간을 가졌는데, 이것도 어, 정말 어, 동생들인 그 성화 그리고 부모인 어, 식구님들한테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성화 애들은 이렇게 형하고 그 누나, 오빠, 언니가 저렇게 앞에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래도 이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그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또래들이 더 앞에 나오니까 어? 이제 계속 지내고 있었지만 저렇게 앞에 나오는 그 애가 아니다 생각하고 있었지만 근데 저런 애들도 앞에 나오네 하면서 어, 더 자극을 받는 그런 좋은 시간을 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으로 휴명 애들이 더 많이 참석했다 보니까 우리가 갈 길이라고 해서 또 주제를 잡아서 어, 축복과 전도에 관련된 그 내용을 어, 더 공유했습니다. 비면이다 보니 요즘에 어떻게 활동하고 있고 요즘 섭리가 어떻게 진행, 흘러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모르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있을 거라 해서 어, 그런 내용들을 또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찬양팀과 함께 네, 마무리를 해서 저녁 혼, 헌신 예배를 마쳤는데요. 근데 식구님의 그 반응을 보니 또 전령 헌신 예배를 통해서 많은 자극과 은혜를 받았다는 그 소감이 많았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그 시동 그 진주 전년이 나와서 함께 예배를 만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스텝까지 아니더라도 그래도 자기 자녀인 그 청년들이 예배 나와서 열심히 하는 그 모습만 봐도 어, 부모인 그 식구님들은 많은 힘을 받았고, 또 그때 결석한 그 청년들도 있었지만 근데 그 청년들의 부모님들도 아, 이렇게 예배를 또 활발하게 한다면 또 어, 다음에는 그 청년들, 자기 자녀들을 또 끌어와야 되겠다. 이렇게 어, 은혜를 받고 또 새롭게 또 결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어, 이런 결과를 돌아보면서 그럼 왜 이런 은혜로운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을까? 어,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 여기서 어, 기억이 난 게 안산교회 그 저찬이 전년 교회장이 주신 그 조언들이 기억났습니다. 아, 조언들이 있었습니다. 어, 일 년 전에 전화를 하면서 그때 그 저찬이 전년 교회장이 또 강조했던 게 두 가지 있었습니다. 휴명 이 세 복귀를 위해서 특히, 어, 실천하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로, 어, 교회에 오라고 하기 전에, 어, 내가 모든 힘을 다해서 얼마만큼 그 청년들한테 사랑을 줬을까, 이걸 먼저 생각해야 된다. 어, 그런 조언을 줬습니다. 어떻게 보면 계속 교회에 오라고 하는 그 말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부담감을, 어, 많이 느끼는 청년들도, 어, 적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청년 교회장들이 그리고 주변, 어, 사람들이 그 청년들한테 얼마만큼 관심을 가져줬고 또 얼마만큼 사랑을 실천해줬을까, 아, 그런 것들을, 어, 저찬이 청년 교회장 자체가 많이 실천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중심과 하나 되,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걸 많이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진주교회에서도, 어, 이 두 번째 거를 식구님들이, 어, 많이 정말 잘 해주셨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이번에 잘 승리할 수 있었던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아, 그렇게 느껴집니다. 우리 전정호 목사님은 항상 중심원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시면서 더 간절하게, 어, 정성껏 기도를 해야 된다, 아, 이렇게 교육해 주십니다. 그런, 어, 전정호 목사님께서 더 앞서서, 어, 나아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식구님도 자기 자녀에 대해서 더 간절하게, 어, 기도하면서 또 전령 헌신 예배를 위해서 많은 정성을 들여주셨습니다. 그런, 어, 정말 많은 그 식구님들이 전령 예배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 전체가 중심과 하나 돼서, 어, 정성 들인 그 모습이, 어, 기억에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이런 목사님과 식구님과의 정성의 기반, 그리고 하나된 그 기반이 있기 때문에, 어, 모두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어, 정말 분위기 좋게, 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예배가, 어, 되지 않았을까, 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주 전년의 어, 부활과 그리고 관계성을 구성한다, 아, 식구님과의 단합을 만든다는 관점에서 어, 이번에 전년 헌신 예배는 어, 전년 복귀를 위해서 어, 정말 어, 다음 단계로 가는 어, 좋은 한 발짝이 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어, 돌아보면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전년 헌신 예배 진행할 때도 이런 장단점을 잘 개선하고 더 발전시키면서 더 어, 직구님들이 함께 부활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원리 양육입니다. 음, 전도에, 전도라고 하면 사실 어, 노바에 나가고 또 어, 어떻게 또 어프로치 할까, 어, 또 관계 전도를 할까, 아, 그런 것도 또 생각이 어, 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전도로 복귀된 사람을 어떻게 양육할까, 아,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 에이코 전년 부장님이 중심이 돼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사실 여기에 써놨는데 이거 죄송합니다. 화면에 안 나와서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음. 네. 네, 이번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성유나하고 그리고 어, 전라도 그 순천교회에서 복귀된 그리고 지금 진주에서 더 어, 소속을 옮긴 그 전도된 일 세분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이번에 대상으로 어, 십육 주 공과를 진행했습니다. 어, 원리를 배우면서 또 성유나 어, 학생은 복귀 선리와 그리고 지금 선리의 흐름을 배우고 어, 신앙생활의 기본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은 원리를 어떻게 실천하면서 더 전도에 대한 준비, 전도를 위한 준비를, 준비와 그리고 자신의 어, 미래에 대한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 성유나 어, 전년이 더 대단한 점은 이 십육 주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어, 했다는 겁니다. 사실 십육 주 어, 열여섯 번 이거를 끝까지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성유나 학생하고 에이코 어, 정년 부장님이 끝까지 잘 잡으면서 함께 어, 끝까지 했던 그런 활동 좋은 결과가 아, 나온 게 아닐까 아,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대로 어, 식구님이 십육 주를 지, 지난주, 지난주부터, 지난주부터 또 시작을 했는데, 근데 또 십육 주 공과를 시작했으면, 시작하면서 어, 서로 또 모르는 부분, 원리에 대해서 아직 이해가 안 가는 분들을 어, 에이코 전년 부장님하고 솔직하게 아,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논의를 하면서 어, 자기 그 의문을 어, 하나하나 풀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원리를 배우면서 어, 복귀섭리 역사를 알고 또 지금의 섭리를 이해하면서 또 이대로 어, 식구님도 신앙생활의 그 기본을 원리를 토대로 또 배우는 시간을 앞으로도 더 꾸준히 어, 가지도록 노력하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가 어, 진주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전도 어, 사례 보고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어, 거창교회의 그 전도 사례 보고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거창교회의 또 활동 보고입니다. 어, 거창교회, 거창교회는 또 경남에서 전도 활동과 어, 휴면 전년 복귀를 활발하게 하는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어, 특히 또 하나의 특성으로 전년들이 중심이 돼서 자체적으로 어, 활동하고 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어, 힘이 있고 또 그런 주체성에 대해서는 또 어마어마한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거창교회에 대해서는 또 대표적인 활동 중에 어, 청춘식당하고 문화체험에 대해서 어, 같이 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창교회에서 어, 진행하는 대단한 또 특성 중에 하나가 어, 이 활동들, 이 이벤트들을 거창군에서 어, 지원을 받으면서 어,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거창군에서는 어, 전년에 모임을 지원해주는 지원금이 있고 그 지원금, 그 규칙에 어, 맞게 또 정교 활동을 못하지만 그래도 전년들이 어, 모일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거창교회가 또 대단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근데 그것은 어떤 거냐면 이런 전, 아, 이런 전령 이벤트를 한 달에 한 번씩 어, 정기적으로 꾸준히 어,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을 텐데 어, 정말로 어, 대단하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그리고 어, 그러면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그 후반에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그 주요 활동들을 자세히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이 아니야. 이렇게 전체 화면. 네, 죄송합니다. 네, 먼저 어, 칠월 육일부터 어, 칠일까지 어, 일박 이일로 어, 진행했습니다. 어, 휴면들과 그리고 축복 이 세 그리고 가정들이 어, 함께 모여서 또 단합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구월 이십팔일에 문화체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때는 그 타코야키를 같이 만드는 그 활동들을 했는데요. 이때도 어, 또 청년들과 함께 예, 활동하는 그런 어, 시간을 가졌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시월 육일에 어, 예배를 마친 후에 또 어, 카페에서 청년들하고 어, 활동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 어, 축복 가정끼리 그 청년끼리 또 모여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시월 십삼일 그때는 마카롱 그 만들기를 했는데요. 또 어, 이때는 어, 여름 방학 때 어, 포장 그 전년이 어, 진주에서 또 서, 경남 서부권 전년으로서 또 기동단 그 활동을 했는데요. 그때 기동단 활동 중에 또 만물 복귀를 하고 또 수련회 그 운영을 하고 그리고 해외 프로그램을 해외 프로그램을 어, 좀 진행했는데요. 근데 그런 좋은 것들을 또 주변에 있는 그 청년들한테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주변에 있는 또 청년들도 어, 좋은 자극을 받으면서 또 이야기를 나누고 또 카페에서 어, 다양한 어, 활동의 어, 시간을 어, 가졌다고 합니다.
네, 어, 여기까지가 어, 이제 거창교회 그리고 네, 잠시만요. 네, 여기까지가 어, 거창회, 거창교회 그리고 진주교회 어, 전도 어, 사례 내용이었는데요. 어, 음, 진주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어, 전령 헌신예배 그리고 어, 원리 양육을 중심으로 그리고 거창교회에서는 청춘식당 그리고 문화체험 그런 거를 중심으로 어, 전년 복귀 그리고 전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은 어, 거창만 그리고 진주만 어, 하고 있는 활동들이지만 그래도 이번 학기 또 어, 도전하려는 그 활동들은 또 주변 교회에 있는 그 휴면 청년들도 그 이벤트에 부르면서 더 다 같이 어, 벤적인 그 관계성을 구성할 수 있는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어, 이벤트를 이번 달 십일월에 어, 연합해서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성화 그 연합 예배도 어, 진행하고 있는데 어, 청년들도 어, 옆에 교회랑 또 같이 협조해서 더 발전시키면서 그리고 교회의 그 공동체, 그 청년들의 공동체를 더 크게 예, 확대시키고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어, 이상을 또 이미지로 어, 하면서 생각하면서 어, 더 꾸준히 어, 활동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미흡한 또 좀 발표이지만 그래도 어, 미래세대 어, 전도 어, 활동 어, 사례 공유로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